고3 여러분들은 1년 동안 수많은 칭찬과 격려와 부담과 질타를 받게 되실 건데요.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는 말도 많겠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을 할퀴는 말도 많을 겁니다. 여러분의 선택만이 옳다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사회과학대학 행정학과 23학번 염지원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어머니의 권유로 상상코칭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준비하는 모습을 보시고 어머니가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자면서 상상코칭을 저에게 추천해 주셨어요. 코치님과의 첫 만남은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요. 생기부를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의논하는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코치님이 아주 날카롭게 제 생기부를 분석해 주셔서 조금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전문적인 시각과 노하우를 가지고 계셨던 코치님이셨기에 그만큼 더 믿을 수 있었고 대학 합격까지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상 코칭의 특별한 점은 바로 코치님과 시간만 맞추면 언제 어디서든 수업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특별한 것 같아요. 제가 다니는 고등학교 특성상 주중에는 과외를 잘 할 수 없는 환경이어서 공부에 대한 걱정이 많았어요. 다른 아이들은 학교 끝나고 학원이나 과외를 받는데 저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상상 코칭을 하니까 그런 고민이 싹 정리되더라고요. 노트북만 있으면 제가 있는 장소 어디든 그 자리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으니까요. 다른 학원이나 입시 컨설팅을 받는 친구들을 보면 항상 시간에 쫓겨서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동거리도 있고 또 만나서만 해야 하는 피로도 있기 때문이겠죠. 다행히 저는 온라인으로도 가능한 상상 코칭을 만나서 그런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공부에 더 많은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대학! 입학한 대학이 변했죠. 뻔한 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정말인데 특목고를 진학하긴 했지만 특목고답게 높은 내신의 벽에 부딪혔었거든요. 성적이 나쁜 편은 아니었지만 또 좋은 대학교를 확신하기에도 어려운 성적이었어요. 그런 저를 바꿔준 게 바로 상상 코칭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합격한 대학교에 원서를 넣었을 때도 학교 선생님 몇 분은 저를 말리셨어요. 그 성적이면 떨어진다, 차라리 좀 더 낮춰서 내보는 게 어떠니 하고요. 하지만 저는 상상 코칭을 통해 2년간 준비했던 저의 생활기록부를 믿었고 당당히 합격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상 코칭을 만나 변화한 점은 자신감인 것 같네요. 체계적으로 준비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 결국 남들이 우려한 것과 정반대의 결과를 저는 이루어냈으니까요. <laughs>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면서 가장 집중한 점은 나만의 스토리였습니다. 학종은 셀프 브랜딩이다, 자신만의 스토리가 중요하다 라는 말들을 많이 하지만 사실 학생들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상상 코칭과 함께 만들어 나간 것 같아요. 대학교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서 당신의 학교에 들어가고 싶다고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호소력을 말이죠. 고등학교 1학년 때 읽은 전환시대 행정가라는 책에서 알게 된 시민형 행정가를 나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기반으로 잡았는데요. 다양한 시민의 의견을 듣고 정책을 수립하는 시민형 행정가가 되기 위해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 활동을 생활기록부에 채워넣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사회 문제에 대한 지식과 소통 능력을 가진 시민형 행정가로 성장하기 위해 토론 동아리에 들어가서 그 시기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사회 문제를 친구와 토론해보기도 하고 뉴스레터를 제작해 학교 친구들에게 보내기도 했습니다. 나만의 스토리를 좀 더 탄탄히 만들 수 있는 활동들을 챙겨가면서 입시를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코치님께 가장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를 항상 잘 들어주시려고 노력하셨어요. 제가 궁금한 점이나 의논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을 받아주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은 물론이고요. 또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 시기에 혼자 감당하기 힘들고 두려운 부분이 있을 때마다 항상 힘이 되는 말씀을 해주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코치님과 1대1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코치님과의 유대감도 점점 깊어지고 학습이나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도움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힘든 입시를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도 준비했고 논술 전형도 준비했고 또 최저를 위해 수능도 준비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려운 상황에 어떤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 정말 공감이 갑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3이 된 친구들이 좀 더 막중한 부담감을 안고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꿈꾸는 대로 이루어진다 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래도 이제 고3 여러분들은 1년 동안 수많은 칭찬과 격려와 부담과 질타를 받게 되실 건데요. 물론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는 말도 많겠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을 할퀴는 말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입시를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일 거예요. 이루고 싶은 목표를 버리지 않는다면 그게 여러분들의 힘든 입시를 버티게 하는 버팀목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선택만이 옳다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